자, 질문입니다. 허리 치료는 돈과의 싸움? 내가 생각해보니 구십 퍼센트는 돈 날리는 거임. 닥치고 하루에 두 시간만 걸으삼.
뭐 허리 아프시면은 걸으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. 허리 아플 때 그게 이렇게 재활을 하거나 병원에 가는 것보다 걷는 게 정답일까요?
물론 정답일 수 있는데 그게 모든 사람한테 정답은 아닐 수 있잖아요. 조언을 해준다는 건 마음은 고맙지만 사실 진짜 이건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. 무조건 걸었다고 해서 뭐 나아진 사람도 있지만 실제로 훨씬 안 좋아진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우리가 유튜브를 한번 봐봐. 그러면은 수백만 개의 영상이, 허리 디스크에 관한 영상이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수백만 조회수가 있어요. 우리도 이제 백만이잖아.
네, 그죠.
그러면 왜 그렇게 많겠어요? 그러니까 다양한 경우를, 왜냐면 이 영상을 봐도 나한테 안 맞고 저 영상을 봐도 나한테 안 맞으니, 그러면 그중 여러 가지 중에서 나한테 맞는 걸 계속 찾느라 고생하신 거잖아요. 그 원인이 뭔지 우선 좀 알고 나서 그리고 그 다음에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시기 자체도 되게 중요하고, 이 사람이 만약에 급성인데, 그러니까 다리가 계속 너무 저린데도 계속 걸을 때는 조금 위험할 수가 있다는 거죠.
음, 걸으라고 얘기하는 거는 제 생각에는 앉을 바엔 걸어라, 약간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앉는 것보단 걷는 게 훨씬 좋긴 해요. 근데 이 걷는다고 모든 게 해결될 거였으면은 아마 저희 직업이 없었겠죠. 오래 걸었을 때 허리가 나아진 경우도 있긴 하지만 오히려 허, 코어가 잘 잡혀져 있지 않고 허리가 걸으면은 계속 골반이 움직이면서 허리뼈도 움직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걸 제대로 조절을 못할 정도의 코어 능력이 있다면은 더 아픈 경우도 분명히 많습니다.
좀 시기별로 굉장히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디스크가 진짜 심각하게 터진 분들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거의 꼼짝을 못할 정도로 아프신 분들이 억지로 그러니까 다리를, 음, 다리를 끌고 일어나서 걷는다 이런 건 사실 추천하지 않아요. 그래서 특히나 그 급성기 때는 더더군다나 좀 힘들고, 그래서 발생한 지 삼 개월 혹은 뭐 육 개월 이때는 굉장히 좀 조심해서 좀 접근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테스트는 해봐야 되고요. 근데, 어, 통증이 좀 저, 줄어든 상태에서 다리만 저린 경우에는 저는 좀 하, 하는 거는 굉장히 좀 추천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저는 걷는 것보다는 먼저 누워서 하는 운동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걷는 건 사실 눕고 기고 뭐 여러 가지 동작의 맨 마지막 최종 단계잖아요. 중력을 이겨내고 올라가는 거잖아요. 걷는 것보다는 우선 누워서 아주 가볍게 우리가 저희 영상에서 올려드렸던 그런 호흡 운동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충분히 마스터한 다음에 그 다음에 걷는 걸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예, 저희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저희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러면 저희가 영-, 댓글을 보고 그다음에 이렇게 답변을 해드리도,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부탁드릴게요.
좋아요.